12월 30일 아침, MBC는 당일 저녁으로 예정되었던 MBC 연기대상 2024분의 생방송을 취소하고 사전 녹화 방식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혔다. 비록 생방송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행사 현장에서 촬영된 사진과 영상들이 빠르게 온라인상에서 퍼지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특히 드라마 전화가 울릴 때의 주연인 유연석과 채수빈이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환호와 함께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구었다. 이 두 배우는 수상 소감에서 다정한 모습을 보이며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했다. 현장에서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무대에 올라 서로를 향한 고마움을 전하며 깊은 호흡을 자랑했다. 유연석은 채수빈 배우 덕분에 촬영이 항상 즐거웠다며 동료를 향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했고, 채수빈 역시 유연석 선배님과 함께해서 더 특별한 작품이 됐다고 응답하며 감동을 더했다. 이들의 자연스러운 케미와 애틋한 순간은 팬들 사이에서 역대급 커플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또한 두 배우의 무대 위 퍼포먼스는 단순히 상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에게 설렘을 안겨주는 특별 무대로 자리 잡았다. 유연석이 채수빈의 손을 잡아 계단을 내려오는 모습은 마치 한 장면의 영화 같았고, 두 사람의 따뜻한 미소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녹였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의 케미는 현실에서도 이어져야 한다. 정말 완벽한 커플이다 라는 반응과 함께 배우 덕질을 넘어선 커플 덕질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였다. 수상 이후 SNS에서는 두 배우를 응원하는 해시태그와 팬아트가 쏟아졌다. 특히 유연석 채수빈 베스트 커플, 전화가 울릴 때 케미, 현실 커플로 이어지길 같은 키워드가 급상승하며 이들의 화제성을 증명했다. 또한 둘이 함께 찍은 인증사진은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공유되며 수백만의 좋아요를 기록하기도 했다. 한편 이번 MBC 연기대상 2024분은 비록 생방송 없이 사전 녹화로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배우들과 스태프들의 노력을 조명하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 다만 팬들 사이에서는 생방송 취소에 대한 아쉬움의 목소리도 들렸다. 한 팬은 직접 생중계로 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현장의 열기가 전해져서 다행이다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이날 가장 빛난 별로 자리 잡은 유연석과 채수빈. 이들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작품과 케미를 보여줄지 많은 이들의 기대가 쏠리고 있다. 팬들은 이 조합으로 한 번 더 드라마를 보고 싶다. 영화로도 완벽할 것 같다며 두 배우의 다음 행보를 응원하고 있다.
MBC 연기대상 2024분가 남긴 잊지 못할 순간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유연석과 채수빈. 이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하며 그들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 24h News-TM 채널을 시청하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종합뉴스, 음악뉴스, 영화뉴스, 연예뉴스, 영화스타 및 가장 핫한 최신 뉴스를 다양한 분야에서 제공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저희의 최신 뉴스를 계속해서 받아보세요.